렌즈에 벌레가. 야! 좋지 루살루. 으이구. 고개를. 아, 좋다. 너 왜 이렇게 풀을 뜯어, 루사야? 어? 풀 그만 먹어. 토해 또. 깎는 건지 먹는 건지 구분이 안 갑니다. 얘가 속이 불편한가요? 왜 이렇게 풀을 뜯는지 모르겠어요. 딱 앉잖아요? 그러면 풀이 이렇게 주위로 싹 사라져요. 야, 너가 그렇게 앞에 있으면 오빠가 공을 어떻게 차? 그렇지. Bring the ball. Nice. 공 찾아왔어? Good doggy. 많이 덥지? 지쳤어요? 그지? 삑삑 소리 안 나. 이게 소리 나는 공이고 산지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. 소리가 벌써 안 납니다. 루사가 다 뽀개놨어요. 하나에 오 불짜리 공인데. 물 대령이요. 좋아. 기분 좋아요? 음, 맛 좋아요. 잘 기다렸어. 그 doggy. 모자를 몇 개 팔았습니다. 그래갖고 잠시 우체국에 들렸어요. 아, 우체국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. 요즘 상당히 느슨합니다. 근데 바빠. 왜 그럴까요? 항상 시간에 쫓기고 있는 듯한 느낌. 이거는 퇴사하기 전이나 퇴사한 후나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뭔가 시간은 느슨해진 것 같은데 제 마음속에서는 뭔가 느슨하지가 못한 느낌? 어떻게 보자면 이제 느슨해질 수 없는 몸을 갖게 된 거죠. 어떤 그런 정신 바탕이 막 그렇게 스케치가 돼 있는가 봅니다. 어쩜 이럴 수가 있지? 진짜 인생은 제가 지금 이제 루사를 놀아주고 집에 들렸다가 다시 또 그 박스를 들고 나간 거거든요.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엘에이가 차를 잘 텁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안에 뭐가 좋은 게 보이잖아요. 그러면 그냥 깨고 털어가요.
또 이제 저쪽 북쪽에 있는 샌프란시스코는 좀 더 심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제가 샌프란시스코에서 가방 하나를 이렇게 통째로 털린 적이 있습니다. 상당히 심하게 털려갖고 트라우마가 있거든요. 차에다가 뭐를 이렇게 넣어갖고 다니질 못해요. 제가 그 샌프란시스코에서 잠깐 털린 이야기를 해드리자면, 어, 제 눈 거리에 한 십오 미터 정도 앞에 있었거든요, 차가. 그 십오 미터의 앞에 있는 차를 한 삼 초 만에 깨고 오 초 만에 가져갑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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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을 때 갑니다. <laughs> 사라져요. 내 눈앞에 주차해놓은 차에서도 그렇게 털어가는데, 이제 제 눈에 없는 상태에서 주차가 돼 있고 뭔가 이런 상태에서는 거의 뭐 그냥 그건 내 물건이 아닌 거예요, 잠시 동안은. 이런 느낌입니다. 그 이후로는 절대 저는 차에다가 눈곱만한 것도 놓지 않습니다. 아, 내, 내가 개인차를 끌고 다니면은 되게 이렇게 뭐 안에다 뭐 넣고 편안하게 다닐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지만, 차에서 내가 내릴 때 이제 모든 걸 다 갖고 내려야 되거든요. 귀중한 거라든가 나한테 필요한 것들은 다 빼야 됩니다. 한마디로 이런 거죠. 내가 차에서 내려야 되는데 핸드폰 뭐 가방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아, 이걸 숨겨야 되나? 이거 어디다 숨기지? 지금 괜찮나? 막 주위를 둘러보고 정리하고 넣고 케이블 막 다 이렇게 없게 만들고 막 그 다음에 없는 것 같다 <laughs> 이러면 이제 잠깐 트렁크에 넣기도 하는데, 그것도 이제 뭐 트렁크도 이렇게 들여다보면 보이니까요. 그리고 그 애들이 딱 창문을 깬 다음에 바로 트렁크 문을 엽니다. 이 카메라를 들고 다닐 때도 저는 계속 몸에 지니고 다니거든요. 제가 이번에 샌프란시스코 갔다 오면서 친구한테 들은 얘기는 이 생수통이라든가 <laughs> 음식이 있어도 깬대요. 그 홈리스들이 너무 많아갖고. 정말 이렇게 차에 아무것도 넣어놓고 다니지 못하면은 내가 차를 끌고 다니면서 득을 볼 수 있는 건 과연 뭐가 있는가? 좀 짜칩니다. 가끔 가다 보면은 여행 온 사람들 있잖아요. 그 캐리어도 털어가거든요. 트렁크에 넣어놨는데도 불구하고 털어가는 이유는 이 차가 얼만큼 꺼져 있는가를 본대요. 그래서 그 무게를 보고 혹은 번호판을 보고, 아, 이거 렌탈카구나, 아, 얘네 여행 왔네, 이런 걸 알고 털어간다는 거죠. 그리고 엘에이가 요즘에 무서워져 갖고 이제 좀 애들이 따라와서 좀 약간 턴대요. 그래서 좀 이거는 거의 뭐 강도인데, 집에 거의 도착했을 때쯤에 거기서 이제 애들 몇 명이 내려갖고 위협을 해갖고 갖고 가는 거죠. 이 차를 끌고 다닌다는 자체가 엘에이에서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 짐입니다.
야, 커피가 엿먹은 맛이 없어요, 다. 또 그렇게 생각해보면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되지 않아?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대중교통 상당히 무섭습니다. 제가 뭐 사건 사고 일어나는 어떤 기사들이나 이런 걸 찾아보는 편이 아닌데 들리고 보이는 것들이 일주일에 거의 한 번씩 일어납니다. 엘에이에 사시는 분들이 다 어떻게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약간 그 샌프란시스코의 그 트라우마 때문에도 그렇고 쫄보라서 아, 이게 더 이상 털리면 이거는 좀 약간 멘탈이 바사삭 해버리니까 안 되겠다 싶어갖고 항상 차로 나갈 때는 뭔가 그 볼일에 관련된 짐들 혹은 딱 내가 갖고 다닐 수 있는 것만 갖고 다니는데 그 와중에도 좀 무섭다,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차를 끌고 다닌다는 것이 절대 편하지 않아. 아, 미국은 땅덩어리가 넓어서 정말 차가 없으면 안 되는데 차가 있음으로 해서 생겨나는 불편함? 뉴욕에서는 이번에 그 로보트 개를 이제 길거리에다가 풀어놓는다고 하더라고요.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계속 영상으로 송출을 해주면서 뭐 이렇게 감시하는 약간 이런 시스템을 가지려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, 캘리포니아는 정말로 제 생각에는 무인차라든가 뭔가가 계속 돌아다녀야 이런 사건도 좀 줄어들고 좀 길거리가 좀 안전화될 것 같긴 한데, 이게 차를 끌고 다니는 데 있어서 상당히 뭐랄까 편리함? 이런 거는 잘 못 느끼겠어요. 과연 정말 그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인가? 아니, 뭔가 이 도시 디자인이나 뭔가 이런 쪽의 어떤 유엑스를 발전시켜 갖고 이런 걸 없애줘야 뭐 사람들도 뭐 어디에 이렇게 자유롭게 좀 파킹도 하고 뭐 이러고 다니지. 야, 이래갖고는 차 끌고 가면은 그냥 내 몸만 이만해진 것 같고, 아, 정말 씁쓸합니다. 아, 진짜 이렇게 생각해보면은 한국이 살기에는 왔다인 것 같습니다.